자, 바다 위에 떠다니는 도시 상상이 되시나요? 바로 세계 최대의 megaship을 운영하는 로열 캐리비언 그룹 이야기입니다. 크루즈의 제왕이라고 불리는 이 회사, 과연 우리 투자 포트폴리오에 담아도 괜찮을까요? 오늘 저와 함께 그 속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시죠. 배 자체가 곧 여행지다. 이 한 문장. 이게 바로 로열 캐리비안의 모든 걸 말해줍니다. 예전엔 크루즈는 좀 지루하지 않나? 이런 생각들 많았잖아요. 그걸 완전히 뒤집어 버린 거죠. 배를 그냥 이동수단이 아니라 거대한 해상 테마파크로 만들어 버렸으니까요. 바로 이 아이디어 하나가 크루즈 산업의 판을 바꿨고 우리가 주목해야 할 핵심 투자 포인트가 되는 겁니다. 자, 그럼 투자자의 시선으로 한번 볼까요? 이 바다의 거인이 정말 황금알을 낳는 거위일까요? 아니면 언제 암초를 만날지 모르는 좀 위험천만한 항해일까요? 오늘 이 기업을 아주 긍정적으로 보는 쪽과 반대로 리스크가 크다고 보는 쪽의 이야기를 모두 들어보면서 여러분이 직접 판단하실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 네, 오늘 이야기는 이렇게 진행됩니다. 먼저 이 회사에 왜 투자해야 하는지 강세론을 살펴볼 거고요. 그리고 그래서 돈은 어떻게 버는지 그 엔진을 들여다볼 겁니다. 물론 위험 요인, 약세론도 짚어봐야겠죠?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걸 종합해서 투자 결정을 내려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자, 그럼 바로 첫 번째 순서, 강세론으로 들어가 보죠. 도대체 왜 투자자들이 로열 캐리비언의 미래를 그렇게나 밝게 보는 걸까요? 그 매력적인 이유들부터 하나씩 까보겠습니다. 이 회사의 역사를 보면요. 와, 이건 그냥 혁신의 연속입니다. 타임라인 한번 보세요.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에 이미 소버린 클래스로 megaship 시대를 열었고요. 이천 년대에는 아니 배 안에 암벽 등반 시설을 넣을 생각을 누가 했겠어요. 보이저 클래스로 그걸 해냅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현존하는 가장 거대한 배 아이콘 오브 더 시즈로 그냥 정점을 찍어버리죠. 이렇게 계속해서 이게 가능해? 싶은 상식을 깨는 시도, 이게 바로 로열 캐리비언의 무서운 경쟁력입니다. 그러니까 로열 캐리비언에 투자한다는 건요, 그냥 크루즈 회사 주식을 사는 게 아니에요. 더 큰 그림을 봐야 합니다. 바로 경험 경제라는 거대한 흐름에 투자하는 거죠. 요즘 특히 젊은 세대들 보세요. 명품 가방 사는 거보다 멋진 곳 가서 인생샷 남기는 걸 더 중요하게 생각하잖아요. 바로 그겁니다. 이 모든 경험을 한 번에 올인원으로 제공하는 크루즈 여행이야말로 이 경험 소비의 뭐랄까 끝판왕인 셈이죠. 이 강세론을 아주 단단하게 받쳐주는 기둥이 네 개 있습니다. 첫째, 방금 말씀드린 경험 소비 트렌드. 이건 뭐 구조적인 거라 수요가 마를 일이 없죠. 둘째, 강력한 가격 결정력. 팬데믹 이후에 여행 수요가 폭발하니까 아, 이 가격에도 사람들이 오는구나 하면서 배짱 좋게 가격을 올릴 수 있는 힘이 생긴 겁니다.
셋째, 높은 운영 레버리지. 이건 마치 텅 빈 영화관이나 꽉 찬 영화관이나 고정 비용은 비슷한데 관객 한 명 더 올 때마다 수익이 엄청나게 뛰는 거랑 같아요. 마지막으로 과점시장. 배 한 척 짓는데 조단위 돈이 드는데 누가 쉽게 뛰어들겠어요. 사실상 세 회사가 다 해먹는 시장이라는 거죠. 와, 이 조합 정말 막강하지 않습니까?
자, 그럼 이 거대한 배는 도대체 어떤 엔진으로 움직이는 걸까요? 로열 캐리비언이 돈을 버는 방식을 자세히 들여다보면요. 이 회사의 진짜 강점, 그리고 의외의 약점까지 선명하게 보이기 시작합니다. 매출 구조는 생각보다 심플합니다. 여기 보시는 것처럼 딱 두 가지예요. 하나는 기본 티켓 값인 크루즈 요금, 또 하나는 배에 타서 쓰는 돈, 바로 선상 수익입니다. 그런데요, 진짜 돈이 되는 건 이 회사의 이익을 폭발시키는 비밀은 바로 저 오른쪽에 있는 선상 수익에 숨어 있습니다.
이 둘의 차이를 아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. 자, 오른쪽에 있는 크루즈 요금은요, 사실상 본전치기라고 보시면 돼요. 배 띄우는데 드는 어마어마한 기름값, 직원 월급, 유지 보수비 이런 고정비를 겨우 메꾸는 수준입니다. 하지만 왼쪽에 선상 수익을 보세요. 칵테일 한 잔 파는데 원가가 얼마나 들겠어요. 카지노, 특별 레스토랑, 아니면 코코케이 같은 자체 섬에서 파는 액티비티, 이건 그냥 파는 족족 거의 다 이익으로 남는 장사입니다. 바로 이게 로열 캐리비언의 진짜 황금알을 낳는 거인이죠.
하지만 이렇게 장밋빛 이야기만 있을 순 없겠죠. 모든 항해에는 폭풍우가 따르는 법이니까요. 이제 이 화려한 배가 맞닥뜨린 거친 파도, 즉 투자자라면 반드시 눈여겨봐야 할 리스크들, 약세론을 짚어보겠습니다.
수백억 달러, 이 어마어마한 숫자. 이게 바로 로열 캐리비언의 가장 큰 약점, 아킬레스건입니다. 아시다시피 팬데믹 때 배를 아예 띄우질 못했잖아요. 그때 살아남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짊어지게 된 막대한 빚입니다.
자, 그럼 이 회사가 직면한 대표적인 리스크 다섯 가지를 정리해 볼게요. 첫째, 부채와 금리 리스크. 빚이 저렇게 많은데 요즘처럼 금리가 높으면 이자 내느라 버는 돈이 다 사라질 수 있다는 거죠. 둘째, 이벤트 리스크. 팬데믹 같은 걸 또 겪거나 지정학적 문제 혹은 큰 사고라도 나면 그냥 속수무책입니다. 셋째, 경기 침체 리스크. 아무래도 크루즈 여행은 사치제잖아요. 당장 먹고 살기 힘들어지면 사람들이 가장 먼저 줄이는 게 바로 여행 경비겠죠. 넷째, 환경 규제. 갈수록 환경 기준이 까다로워지면서 운영 비용이 더 늘어날 수 있고요. 마지막으로 유가. 이 거대한 배를 움직이는 연료비가 급등하면 수익성에 직격탄을 맞게 됩니다.
자, 이제 마지막 순서입니다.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엄청난 기회와 또 만만치 않은 위험, 이걸 양팔 저울 위에 한번 올려놔 보죠. 과연 저울은 어느 쪽으로 기울게 될까요? 투자자로서의 결정을 내려볼 시간입니다.
결국 로열 캐리비언 투자는요, 딱 이겁니다. High risk, high return의 딜레마죠.
왼쪽을 보면 경험 경제라는 강력한 트렌드와 시장 지배력을 바탕으로 한 폭발적인 이익 성장, 즉 높은 수익의 가능성이 우리를 유혹합니다. 하지만 오른쪽을 보면 막대한 부채와 경기 침체, 예측 불가능한 외부 충격이라는 높은 위험이 아슬아슬하게 도사리고 있는 거죠.
자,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? 높은 수익률이라는 목적지를 향한 이 화려한 항해에 함께 오르시겠습니까? 아니면 예측 불가능한 폭풍우를 피해 안전한 항구에 머무시겠습니까? 그 최종적인 결정은 물론 투자자 여러분 각자의 몫입니다. 오늘 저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현명한 투자 항해의 작은 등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